안녕하세요. 구독의 꿈입니다. 그냥 본 친구 <laughs> 비공섭 들어왔는데 이런 게 있더군요. 대줄이 돼서 이벤트 하나 봐요, 지금. 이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얘는 봅시다.
아, 채채채 사우루가 뭐지? 아, 나 아는데. 와, 여기에도 채채채 사우루가 있어? 야, 하준아, 어쨌든 들어와봐.
어,
이벤트야.
100만 원 주면.
아, 진짜라니까? 야, 이벤트인 거 못 믿겠지, 너도. 아, 나 이벤트.
아니, 근데, 잠깐만, 진짜로 이벤트야, 근데?
Toiletto Focaccino.
응. 어! 아, 아니, 야, 빨리 찍고 들어오라고, 진짜야.
어, 빨리 질러보고. 김아진님이 게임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야, 진짜야. 너 레일 봐봐, 세 줄이 됐어.
퉁퉁퉁 싸우고,
어?
트리피 트로파 트리파 퉁퉁퉁 사후르 몸빵.
야, 대박, 대박. 야, 대박, 대박. 세 줄이 됐어, 세 줄이.
야, 나 이거 하나만 주면 안 되냐? 로스 오라카, 로스, 로스,
뭐, 트라이?
로스트라리나, 로스, 여자 트라리나. 이런 거.
오케이, 그럼 로스 트라이, 그러면 로스 트라이 줄게.
오케이.
그래, 이 피아노 좀 가져가, 이 피아노.
나도,
피아노도 좀 가져가.
근데 어차피 안 할 거임. 나 이 게임.
왜 저었는지 이해가 안 가네.
게임에 나가셨습니다.
아, 니가?
응.
안 돼.
야,
근데 아무튼 이벤트 진짜 줘, 왜?
야, 뭐 할 건데, 그래가지고, 어?
나 이벤트 하는 중. 지라파 캐레스. 지라파 캐레스. 지라파 캐레스. 아, 나 아까 전에 지라파 사지 그랬나?
음, 음.
둥둥둥 싸, 오르타타타타, 오르, 딩, 딩, 딘, 마린, 딘, 딘, 딘. 오, 씨, 내가 아까 전에 산 거 어디 갔어? 아, 이거. 혹시 이건가? 혹시 이건가? 나 이거 선생재료가 뭐지, 근데? 스리랑카 메론이면 이게 뭐지? 외계인놈한테 물어봐야지. 저 외계인놈 서버예요.
오, 쉣, 아닌가 봐. 오, 쉣.
할만한 게임 찾아. 아! 미안하.
어? 어, 큰일 났다. 아까 전에 그거랑 내 머릿속이 살짝 꼬여 있어가지고 멍청한 짓 했다.
어?
아이씨, 아이씨, 멍청한 짓 했다. 지라파 한 방에 세 마리 나오면 난 내일, 빡빡이로 민 다음에 제로투, 학교 운동장 제로투 치면서 뛰고 온다, 오늘 아침에. 내일 아침에. 한 방에 지라파 세 마리 나오면. 하나, 하나, 둘, 셋. 한 방에 세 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야, 무사요.
왜?
컴퓨터 본체가 잠깐 쓰러졌는데
영상 찍는 중이라고. 응. 근데,
컴퓨터 본체가 열렸는데?
oh shit, oh shit, 뭐가? 뭐가 열려?
컴퓨터 본체.
그게 뭐야?
컴퓨터 본- 컴퓨터에서 컴퓨터 그 기기 전원 다 있는데
왜 쉣, 왜 쉣.
화면
Pipi Kiwi.
말고 무슨 네모난 박스 같은 것들 있잖아.
아, 그거, 아니, 아니, 이거 이름이 뭐였지? 인도, 인도.
어, 그거 열렸는데?
어, 윈도우인가?
Pipi Kiwi.
어, 윈도우, 윈도우 아닌가? 윈도우 아니고.
아무튼 근데 그거 예전부터 먼지 쌓여가지고 못 보고
어, 뭐야, shit. 오, 쉣, 뭐야, 이벤트 끝났다, 이벤트 끝났다. 오씨, 아. 아니, 아니야. 한 줄로 줄었어.
Pipi Kiwi.
어쩌고.
야, 한 줄로 줄었어. 어, 자, PPK 네 마리 있어야 되는데. 아, 쉣. 나 저거 팔아야 돼. 저 피아노 쉐리 팔아야 돼. 피아노 팔아야 돼. 어, 아니, 아니, 나, 저, 말포이 닮은, 말포이가 생각나는 게 팔아야 돼, 팔아.
야, 야, 이렇치면은 이게 어떤 상황, 본체가 열린 게 어떤 상황인지 알려줄게.
Pipi Kiwi.
응. 그,
잘 들어. 네 심장이 부서 반이 열린 거임.
오, 쉣. 이게 어떤 느낌이야? 오이, 씨.
어, 그럼 지금 죽기 영.
오이, 아니, 씨. 아니, 얼마나 끔찍하길래, 이렇게 말해.
어, 근데 어차피 다 고쳤어. 오히려 좋아.
La vacca Saturno Saturnita.
그리고
야, 날 놀리는, 오, 예. 오! 어! 어! 라바카 떴다! 와, 오! 아, 오! 우와! 라바카 떴다!
야, 구매하지 말아봐. 구매하지 말아봐.
라바카 떴다!
오, 쉣!
야, 거짓말이지. 다 알아.
아니, 아까 전에 라바카라고 그랬잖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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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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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라바카야, 소리 잘 들어.
La vacca Saturno Saturnita.
진짜죠? 아, 근데 이렇게, 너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라바카 사투리다 하고 튀어나온 건 처음이야, 나.
아니야? 야, 거짓말 치지 마.
아, 진짜 라바카 떴다고. 저번에 잃어버렸지만. 어, 라바카 쓰레기 없네? 아이, 아이, 나 파크라바 마크 좀 그냥 팔아야지.
야, 네.
아, 미안해, 파크라바 마크 아.
오.
어차피 쓸데없긴. 아, 아, 나, 이 쓰레기로 겨우 더 좋은 거 날렸네.
Pipi Kiwi.
내 꿈이었어. 꿈은 아니야.
구매하지 말아봐. 구매하지 말아봐.
음, 지안, 잠시만. 뭐?
라바카.
라바카?
어, 진짜로 들어왔어?
구매했는데?
진짜이?
어, 어, 진짜 하려니까 라바카 뜸.
화면 그때 보여줘봐.
그러면 네가 내 집 와봐.
오케이.
오야, 쉣. 오야, 쉣. 너 어떻게 뚫었냐, 여기?
안
너 여기 어떻게 뚫었냐, 근데? 너 이거 뭐 했어? 너 뭐 했어?
탈출이다!
야, 아까 전에 분명히 이벤트를 하는 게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 그 이벤트
Fuck you. 나 먹어라.
저기 잊혀지고 있는데. 마마마 뭐?
와, 야, 나 엄청난 사실을 알았어.
이거? 뭐? 내가 잘생겼다고? 그건 원래부터 알고 있었는데.
아니, 내가 캐릭터라는, 나는 내 캐릭터 사실 레고야. 이, 자, 내 캐릭터를 봐봐.
멍치지 마.
C 모양이지, 손이. 레고도 C 모양이지.
오씨 뭐야? 오씨 뭐야?
그러니까 나는 레고야.
Cupcake Koala.
야, 이씨. 이것 때문에 내가 파크라만 마퉁퉁을 팔았다고.
Cupcake Koala. Cupcake Koala.
아니야, 제발. 내가 이것 때문에 파크라마 마퉁퉁도 팔았어.
야, 야, 다시 좀, 장난, 장난, 다시 좀.
자, 오, 쉣. 아니, 나 그거 봤다? 먹튀하는 장면을 봤어. 나 처음으로 먹튀하는 거, 아니, 처음은 아니고, 두 번째로 봤다, 먹튀하는 거.
아니,
나 배터리가 없어. 어, 누가 들어온 거야?
야, 너 주황색을, 야, 너 어느 색을 가장 좋아해?
나? 나, 나? 네이비 블루, 네이비 블루.
파란색?
어, 네이비.
Cupcake Koala.
어, 당신은
안녕, 안녕.
민주당인가요? 속보, 구독의 꿈 민주당 논란. 구독자 절반 감소.
민주당이, 아니, 씨.
나 지금 너랑 놀라고 절반은 국민의힘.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 아니, 여러분, 아니에요. 어이씨. 아니요. 야, 도매일당이 뭐야, 도매일당. 아무튼 도매일당이라는 게 필요해.
저는
라바카는
색깔 하얀색.
라바카, 사불자, 도매일당.
당신, 우,
그리고 카메론, 세복바바.
구독자 0명으로, 0명. 구독자 0명으로 다시 감.
내가 50등급이 있다.
응, 응, 뻑치치지 마.
어떻게 알았지? 어차피 모두가 알 수가 있어.
그래?
50등급이 뜰 수가 없어. 아니, 메두사가 지금인데.
떴어, 몇 명.
아니, 메두사가, 이 메두사가? 그러면 같은데.
아, 잠깐만. 이런 개 인간 쓰레기.
오, 여러분, 제 멤버로 초대하려 했는데.
어, 안 쳐도 돼. 태양계방 위에 신세국의
어? 아니, 야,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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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공격 좀 하지 마라.
Gorillo Watermelondrillo.
아니, 아, 하지 마. 너 좀 봐야 돼. 아, 환생재료.
Strawberry elephant.
뭐야, 씨, 있다고, 그게? 어, 씨, 어, 씨, 얘
Strawberry berry 있어, 있어.
Blueberrini Octopusini.
아니었어. 몇 억씩 버는데, 근데?
제발 땡장 나와. 어, strawberry다.
어?
Cacorrito Melonito.
이 strawberry.
아, 이거, 쓰레기인데, 나한테. 쓰레기인데.
아무튼 팔아야지.
쓰레기인데.
너 언제 그랬냐?
알레리오, 알레리오, 알레리오.
아, 라바카오 그냥 잠수했는데 떴어.
야,
왜?
그만 먹어라.
왜? 라바카사트, 라바카사트, 사트니타, 야르, 라바카사트, 사트니타, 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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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르.
야, 36분 후에 나온대. 얘 36분 후에 브라질 업데이트 있는데?
야르 안 돼, 너? 야르.
야, 거기에서 거북이랑 거기에서 나온 거 다 내 거. 그리고 로스트랄 하나만 줘라.
뭐라고?
로스트랄 한 마리만.
아니, 아니, 야, 뭐 하게?
기부해줘. 나도 이제 다시 게임 시작할까?
그게.
나 제발, 나 한 개만 주면 안 돼, 로스트랄? 시크릿?
No, no. 너 또 팔 거잖아. 그리고 너 그것도 개 좋은 거야.
아니야, 이거는 시크릿이야. 아까 전에 준다며.
뭐? 뻥이야.
야, 근데 이거 알아?
뭐?
내가 그동안 너한테 기부한 게 한 100개 정도 넘어.
아, 맞네, 오케이. 루트랄, 근데 갑자기 오케이, 가져가셈.
응. 야, 근데 너 탱크 거북이 팔았냐?
나 뭐라고?
탱크 거북이 내가 탱크.
뭐?
탱크 거북이 내가 줬었잖아, 그때.
그게, 그게 뭐야?
아, 그 뭐더라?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여기에 있는 거 핑크 색깔. 아, 빨리 와봐.
오케이, 왔어. 너 여기,
나?
너 어디 있어?
말고
야, 너 점프해봐.
여기 말고. 나 여기,
아, 야, 니 어디 있어? 니 문신인가, 혹시?
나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 아니야!
아, 그래? 맛있겠다.
이거 요거. 여기 있는 이 거북이 이거.
아, 오케이. 아유. 아이, 아니, 야, 니 이거 준 적도 없어, 니.
그거 팔았니?
준 적 없는데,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바이바이.